안녕하세요, 앱톡입니다. 귀여운 여자친구에게 가기 위해 요리조리 고민을 해야 하는 게임 Mylove 제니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이 게임은 남자친구가 제니라는 여자친구에게 가기 위해 여러가지 방법을 이용하는 게임인데요. 게임을 시작하시면 하단에 여러가지 아이콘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좌우 방향키와 점프를 할 수 있는 키, 그리고 제니에게 가기 위해 길을 만들어주는 연필과 아예 게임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들을 활용해서 소년이 제니에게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계속해서 제니와 소년의 위치가 달라지고 장애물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게임 중간중간마다 제니에게 향하는 소년을 방해하는 가위나 톱니바퀴 같은 장애물들이 등장하는데요. 연필로 요리조리 길을 만들어서 장애물들에게 닿지 않고 안전하게 제니에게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처음에는 간단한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하면 할수록 많은 고민이 필요하고 내가 길을 만들어서 두 커플을 만나게 해주어야 하기 때문에 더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만의 다양한 방법으로 소년을 제니에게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점점 이 게임에 빠져들게 될 거예요. 여러분, 떨어져 있는 소년과 제니를 만나게 해주는 Mylove 제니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